강영훈 노래 하나.
이윤정의 얘기 둘.
I think it's time we blow the scene and get everybody and stuff together. Okay, we two, one is jam.
안녕하세요. 노들의 강디 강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희정이 이윤정입니다.
자, 오늘 딱 이 시간에만 반값 당장 들어오세요. 지금 안 사면 후회합니다. 이런 할인 또 없습니다. 지금 사면 1+1 초특가 딱 5분 5분.
이런 얘기 들으면 괜히 조급해지죠. 지금 안 사면 손해보는 것 같고 오늘 지나면 기회가 안 온다니 초조해지고.
더없이 좋은 기회. 여러분, 그 어디에도 없는 구성. 이러면 더 넘어갑니다.
아, 완전.
예.
네.
안 그래도 신경 쓰고 할 일도 많은데 일단 그거 멈추고 구매에 열중하다 보면 시간이 어느새 확 가 있어요.
네.
예. 그렇게 시간을 보내버리면 원래 내가 하려고 했던 일도 못하고 참 난감합니다.
이 내 시간을 뺏어가는 일들이 곳곳에 참 많습니다.
그렇죠.
그걸 다 물리치고 내 시간을 지켜내는 거. 이게 갈수록 힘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시간을 온전히 지켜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7월 20일 일요일 노들입니다. 오늘도 함께 할 준비 되셨죠? 그렇다면 바로 출발할게요. 일요일 노들 시작!
시작!
일요일 오후하고 참 어울리는 리듬하고 목소리 아닙니까?
네.
예, 롤러코스터의 습관 오늘 첫 곡으로 드렸습니다. 자, 저는 강디 강영훈입니다.
저는 정디 이윤정입니다.
네, 일요일 어떻게 편안하게 잘 쉬고 계십니까?
네.
반대로 오늘도 일하고 계신 분들 응원합니다.
그래요.
예.
예.
오프닝에서 시간 도둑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네요.
제가 요즘 정말 많이 느끼고 있는 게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우리 그 폰에 쇼츠 같은 거 영상을 보잖아요.
네. 네. 네.
정말 쇼츠인데 제가 할애하는 시간은 쇼츠가 <laughs> 아니에요.
맞아요.
길어요. 롱에 롱.
굉장히 길어요. 보고 있으면 끝까지 봐.
습관이에요.
그래서 이 녀석들이 잠도둑이기도 한 것 같아.
맞아요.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걸 봤다 하면은 뭔가 휴대폰을 끄고 나서도 좀 각성돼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그리고 아까 오프닝에서 홈쇼핑을 좀 예로 들어봤는데, 근데 이 홈쇼핑이 시간 도둑이다?
네.
요거보다는 좀 더 강한 그 쇼핑 시간 도둑이 좀 있습니다.
네.
내 알고리즘에 걸려있는 광고들이 내가 보고 있는 뭐 영상이나 SNS나 아니면 내가 기사를 봐도 그 알고리즘 사이에 광고가 들어가 있어.
홈쇼핑보다. 아, 완전. 네.
내가 좋아하고 관심이 있었던 거, 검색했던 거.
참 이게 와.
그거 보고 있으면 계속 빠져들지. 그럼 내 통장에 또 돈 나가지, 카드값 나가지.
내 사생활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아, 그러니까.
이 폰 친구가.
예.
평소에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제가 막 만약에 여행 뭐 휴가 날짜를 잡는다고 이제 막 이렇게 뭐 풀빌라라든지 뭐 숙소를 알아봐요.
응, 응. 예, 예.
그럼 이제 쫙 올라옵니다. 아, 여기도 예쁘네. 여기도 예쁘네. 아, 이 수영복 사야 되네. <laughs>
아니, 진짜 TV 돌리다가 잡히는 홈쇼핑은 이제 천사 같은 느낌이 들어. <laughs> 이 핸드폰 안에 천사가 들어있긴 한데 이 안에 악마도 들어있어.
아, 그렇죠.
예.
예.
이게 나한테 모든 걸 퍼주는 그 기부자도 있지만 내 돈을 뺏어가는 도둑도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야.
아, 다 있어요.
예, 다 있어, 다 있어, 진짜.
아, 양면에 양날의 칼날 같은 느낌.
아, 진짜 오늘 오프닝 <laughs> 보고 다시 한번 느끼고, 오늘 일요일이라서 시간 많아가지고 폰 보고 계신 분들 분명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네. 진짜 예, 나의 시간을 좀 지켜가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네.
예, 예. 자, 여러분, 노들은 여러분들의 시간을 존중합니다.
네.
예. 정말 그 지하철은 약속 시간을 지켜드리듯이 저희 <laughs> 노들은 여러분들의 휴식을 보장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휴대폰을 보다가 지친 눈을 좀, 예?
예.
위해드리고 보호해드리고, 귀도 좀 이렇게 좀, 예?
열어드리고.
그러니까, 예, 그런 노들이 오늘도 될 겁니다.
예.
준비된 순서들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놓친 문자 읽어드릴 거고요. 오늘 아까 우리 길을 연다 얘기를 했었는데 고품격 음악 방송 조태준의 노들그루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광고 듣고 1부 본격적으로 이어갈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너를 품에 안으면 컬트의 노래 듣고 왔습니다. 놓친 문자 확인할게요.
네, 화요일에 보내주신 문자입니다. 감기에 심하게 걸려서 오전에 회사 조퇴하고 링겔 맞고 집에 왔지만 눈에 보이는 할 일이 많아서 쉬는 게 쉬는 것 같지 않아요. 이럴 땐 결혼 전으로 돌아가서 엄마 밥 먹고 빨래까지 다 해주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아,
하필 또 오늘 엄마 생신이네요. 엄마 그때 그 고마움 모르고 반찬 투정에 짜증내서 많이 미안해. 생신 축하드리고 많이 사랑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엄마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네요.
진짜
예. 어머님 생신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정 씨도 이런 느낌들 많았죠?
너무 너무 잘 알죠.
예.
이제 따로 나와서 살면 출가를 하게 되면 다 스스로 해야 되잖아요.
예.
내가 하지 않으면 해줄 사람이 없어요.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은 저도 친정 가면은 들어가서 그냥 들어 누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고.
예. 아.
나 좀 혼자 <laughs> 내버려두라고. 그럼 또 일어나서 때 되면은 밥 해주시죠. 네, 청소해주시죠.
아이고. 예.
손하트 한번 지금 엄마에게 한번. 예.
네, 손하트.
손하트. 예.
하트!
예, 하트 하트.
엄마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도 하트 하트.
예, 우리 김순우 여사님 사랑합니다.
<laughs> 예, 하트 하트.
예, 하트 하트.
<laughs> 오늘 오전에 현장에서 선풍기도 못 켜고 일했네요. 어제 저녁에 회사 변압기랑 연결된 전봇대에 낙뢰를 맞아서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정상적으로 전기가 잘 들어오고요. 1775번님. 아, 이 낙뢰 사고가 끊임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비뿐만 아니라 낙뢰나 이런 것들이 언제 때릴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특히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철저히 이 여름에는 특히 기후가 바뀐 지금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거 어떻게 미리 사전에 이렇게 막을 수 있는 방법.
안전한 곳으로 가야죠. 특히 야외에 있으면.
그렇죠.
예. 그런 수칙들을 좀 잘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네. 9249번님, 우리 남편 퇴근했습니다. 주말 부부로 1년 지내다가 7월 1일자로 남편이 집 근처로 발령을 받았어요.
와, 컴백홈.
아, 남편 퇴근할 때가 너무 좋아요. 오늘은 콩국수를 시원하게 해줄 예정입니다. 아, 사랑이 막, 꿀이 막 뚝뚝 떨어지네요.
와.
아유.
야, 막 콩국물이 여기까지 떨어지네 지금.
아, 콩국물.
아, 좋아요.
<laughs>
예. 통장에 돈 들어오는 문자 누군가 보내준 기프티콘, 예, 오랜만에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상황입니다라고.
문자. 아, 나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것들에 대해서 통장에 들어오는 돈, 누군가 보내준 기프티콘, 오랜만에 연락 온 아들의 문자.
예. 아, 예. 좋죠, 좋죠, 좋죠.
아, 이렇게.
아, 네네네네.
예.
그죠? 기분, 야, 특히 통장에 돈 들어올 때, 아, 예.
야. 아, 너무 좋죠. 네, 빠져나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그치, 그치. 예, 발이 달려있는지, 진짜.
아유, 막, 횡! 이렇게 지나가요.
돈은 지네 같아. 발이 너무 많아.
발이 몇 개예요? 발이 몇 개예요?
너무 많아.
9249번님, 태교를 할 때는 예쁘게 말하고 좋은 것만 먹으려고 하는데 그것이 평생 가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댄스 학원에서 댄스를 할 때, 헬스장에서 중량을 치며 근력 운동을 할 때 힘들면서도 기분이 좋아요. 오, 네.
운동할 때. 예, 왜 달리기 하시는 분들이 runner's high 오는 것처럼.
네.
처음에 힘들다가도 어느 순간 딱 되면 기분 쫙 풀리면서 날아가는 것처럼.
아,
이분도 그러시구나.
중량을 치면서 기분이 좋다.
예.
아, 저는 아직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댄스 학원에서 댄스를 할 때.
<laughs> 아, 요건 이해됩니다.
요거는 이해하잖아요. 예, 예.
요거는 완전 이해되죠. 네.
그쵸, 그쵸.
제가 또 댄서기 때문에.
9249번님. 예. 뭐 기분 <laughs> 좋은 상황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나눴고요.
네.
예. 아, 댄서리. 예, 이훈정 씨.
예.
예. 아유, 지금 이 카메라가 딱 있으면, 예, 춤 한번 춰달라고 부탁하고 싶다.
댄서 리. 네. 뛰어!
예.
뛰어! 예.
노래 나갈 때 딱인데.
예. <laughs> 예.
<laughs> 다음에 부탁할게요. 50-50의 푸키 그리고 YB의 잊을게까지 두 곡 이어갑니다.
KNN 파워 FM 강영훈 이윤정의 노래 하나 얘기둘. 노둘 그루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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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둘 그루브. 해운대, 광안리, 다대포, 태종대, 창원, 함안, 양산, 진주, 김해, 의령군, 사천시, 거제, 통영, 하동도, 거창도, 부산, 경남 전부 다 노둘 그루브 노둘 그루브 노둘 그루브 노둘 그루브 노둘 그루브.
일요일 노둘 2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또 음악으로 하나 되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태준의 노들그루브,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만들어드릴 시간이죠.
고품격 음악 방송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광고 듣고 바로 시작할게요.
조태준의 노둘 그루브.
노들그루브.
노들 그루브의 주인공 음악인 조태준 씨와 함께하는 일요일의 특별한 음악 감상실입니다. 음악인 조태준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아, 네.
예, 인사 타이밍이 잘 안 맞네요.
아, 그렇네요.
<laughs> 빨리 들어오고 싶으셨나봐요.
네.
예.
아, 그러네요.
네.
네.
아, 근데 오늘 티셔츠가 샛노란 색깔에 앞에 한대수라고
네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아니, 새긴 게 아니고,
새기신 거예요?
친필 사인 받은 겁니까?
새겨놓은 걸, 예, 파는 거를 산 겁니다. 예.
한대수 선생님이 그러면
한대수, 예, 한대수 선생님이 이제 티셔츠를 제작하셔가지고,
네네.
네.
최근에 이렇게 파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사야 되겠다 하면서, 네.
예.
친필 사인인 것 같아요.
친필 사인.
아, 그러네요.
예.
예. 아니, 저기 미국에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뉴욕에 살고 계시고.
예. 그럼 달러로 샀습니까, 그러면?
오.
아니요, 아니요. 이게 또 한국에 또 기획사가 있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한국에서 또 이렇게 또 같이 일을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작년에 한번 서울에서 한번 뵀었어요.
아. 네.
네네.
작년에 이렇게 건너 어떻게 하다가 이제 우연히 한국에 오셨을 때 만나가지고 막 이런저런 이야기했는데, 아, 정말 이렇게 부산에서 공연 한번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고향에서 한번
그죠? 맞아요, 맞습니다.
아.
공연해 주시면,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계속 그런 이야기 하면서, 근데 이제 뉴욕에 가실 때가 애기 키운다고 한 10년 전에 보면 이제 그 애기 키우는 다큐나 막 이렇게 막 있잖아요.
음. 아, 있어요. 맞아요. 예, 예,
이제
네네.
예.
그래가지고 떠나셔가지고 이제 10년이 지나가지고.
지금 또 사모님 돌아가시고 혼자 이제, 예, 딸을
맞아요, 맞아요.
아.
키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근데 딸이 이제 성인이 됐어요.
아, 네네네.
거의 이제 다 커가지고 그냥 이제
네.
네.
아빠랑 아주 되게 그냥 돈독하게 지내더라고요.
음.
네,
우리 그 대중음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천재 음악인이 또 한대수 선생님이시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 한대수 선생님과 또 친분을 자랑하는 우리 또 조태준
아,
와,
씨.
제가 정말 존경하는 그 선생님입니다.
인맥에. 네.
근데 뭐 선생님인데 사실은 형님이라 불러라 해가지고
예, 예.
아.
대수 형이라고 불러라 해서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사실은 형님이라고는 부르고는 있는데,
네.
예.
정말 이렇게 좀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아.
아, 좀 이렇게 좀 편안하게 살아야 된다.
음.
예전에 그런 인터뷰를 한번 봤거든요. 그 한대수 선생님에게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네.
행복의 나라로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있죠, 있죠.
네, 그렇죠. 예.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아, 행복은 심심한 밤에 심심한 테레비 보는 거, 그게 행복이야. 아, 막 이러면서 막 갈갈거리는 그 웃음을 하시는데
아.
아.
아, 너무 공감 갔어요.
어.
말하면서
웃음소리 다시 한번.
어. 아, 진짜, 아,
막 이런.
아, 예, 그렇게
<laughs>
그렇게 웃으시나 봐요.
웃으세요. 예, 예.
어.
네.
행복은 심심한 밤에 심심한 테레비 보는가.
심심한 테레비나 보는 거다.
아,
아.
아, 진짜 와닿네.
어, 완전, 완전
네. 그러니까 정말
아,
와닿아요.
평화로운 그런 시간이잖아요. 어떻게
그러네요.
뭔가 거창한 그런 게 아니라.
보면. 그러니까요.
네네.
네.
별거 없는.
별거 없는.
아, 별거 없는.
예, 그러네요.
음.
아무튼 예, 한대수 선생님의 이야기로 시작하는 이보세요. 이게 고품격 음악 감상실이니까 고품격 음악인을 주제로 토크를 하면서 이렇게
네.
와.
아,
아,
시작을 합니다.
네.
인맥의 끝이 어디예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
진짜. 음.
오늘 그러면 주제는 물 좀 달라는 노래들입니까?
아, 그럼 물 좀 주소를 틀어야 되겠네요.
물 좀 주소.
<laughs> 좀 이따가.
왠지 분위기상 틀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러네요.
주제가 있습니까?
예. 안 그래도 이번 주 좀 후덥지근하잖아요.
네.
좀 이렇게 습도도 많고 좀 그래서 좀 그런 습도를 좀 뽀송뽀송하게 말려줄 수 있는,
네, 그렇죠. 예.
음.
네, 그런 좀 뭐라, 또 정리 좀 해주세요.
네.
무슨 노래겠습니까? 습도를 말릴 수 있는
저희
뽀송뽀송한 노래.
뽀송뽀송한 노래. 네, 그렇습니다.
예.
정리 좀 했어요. 정리를 잘하시잖아요, 간디.
네, 정리강. 네, 정리강님.
아, 딴 생각을 못하게 하네.
<laughs>
아.
나 선곡 쭉 한번 보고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정리를 못해가지고 본인이
네. 아, 네. <laughs> 네,
아.
예.
뽀송뽀송하게 만드는 노래.
예,
네.
예.
마음만큼은 뽀송뽀송. 우리 주변을 다 뽀송뽀송하게 만드는,
네.
음흠.
그렇습니다. 네.
예, 마치 그 건조기 같은 노래.
네네.
예, 섬유 유연제 같은 제습기 같은 그런 노래들,
제습기, 제습기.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첫 라인업 두 곡은 역시나 팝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콜렌베리레의 Put Your Records On, 그리고 스프얀 스티븐스의 Mystery of Love
오.
네.
준비해봤습니다.
네.
예, 소개가 좀 투박하지만 예,
아하.
음.
정확하게 예,
Mystery of Love.
<laughs>
소리 나는 대로 소개한 겁니다.
네.
Mystery of Love.
네.
<laughs> 사투리 영어네.
네.
<laughs> 두 곡 함께하고 오시죠. 두 곡의 뽀송뽀송함이 좀 다르네요.
네.
그렇네요.
예, 한 곡은 굉장히 좀 이렇게 발랄한 뽀송뽀송함이라면 이후에는 좀 이렇게 몽환적인 뽀송뽀송함이랄까.
네. 음.
맞아요. 뭔가 이제 자연에서 오는 그런 좀 뭐라 해야 될까, 햇살인데 햇살이 막 이렇게 광활한 대지에 있는 햇살이라기보다는 그냥,
예. 네, 예.
음. 이게 영화 또
네,
그쵸.
주제곡으로 쓰였던 노래라 그 어떤 여름, 유럽의 어떤 그 여름의 정취 그런 걸 좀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마치 그 스위스 호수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들게 하는, 예,
네네. 아니면 이탈리아의 여름. 예, 예.
아, 네.
Mystery of Love.
네.
음.
문제는 저는 스위스 호수는 가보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가보고 싶네요.
예.
예, 그런. 루체른? 네.
공개 방송 갑시다.
루체른 호수요?
뭐,
<laughs> 갑자기 왜 루체른, 루체른.
아, 루체른.
네.
아,
난 뭘
네네, 네.
네네.
째라는 줄 알고.
예.
뭘 째라노? <laughs> 네.
<laughs> 정말.
네.
예.
아, 뽀송뽀송해지.
아, 루체른 호수?
네, 루체른. 제 발음이 좀 안 좋았나 봐요.
아니.
루체른.
약간 독일어 비슷하게 해가지고 잘 몰랐네.
<laughs> 루체른.
예. <laughs> 자, 아, 분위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예.
당황하시는 두 분의 모습.
아.
네, 재밌었습니다.
노도 가족들이 당황하지 않으셨으면 예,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면서 죄송합니다.
네.
예.
죄송합니다.
네.
루체른 호수가 그건가? 저기 그 손예진 씨하고 현빈 씨 나왔던 드라마에.
아, 거기가 루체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무튼 그런 분위기겠죠.
마지막 엔딩 씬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런 분위기겠죠.
네, 스위스는
네.
예.
맞아요. 예.
네.
스위스.
스위스.
예. 자, 이번에는 우리나라 뮤지션들의 노래입니다.
가요입니다. 네, 가요 언제 들어도 뭔가 기분 좋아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노래 두 곡 선곡해봤습니다.
네네.
네.
김현철의 연애.
오.
나는
그렇죠. 네.
나는 날라.
날아올라.
맨 전주가 딱 나올 때부터
아.
아, 너무 설레죠.
바로 기분을 막 설레는 것 같아요.
너무 설레지.
네,
발걸음이 너무 설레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곽진언의 함께 걷는 길. 네.
아, 좋아요.
아.
네. 아싸! 노둘!
일요일 노둘 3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조태준 씨와 함께하는 노둘 그루브. 앞서 들었던 김현철의 연애 그리고 곽진언의 함께 걷는 길.
네.
아, 두 곡 다 진짜 뽀송뽀송함을 넘어서 좀 산뜻함을 주는, 특히 김현철의 연애 같은
음. 네네.
네.
경우 그 가사 나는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연애할 때 처음 그렇잖아요.
아. 날아올라. 아.
그러니까요. 아.
설레고 막 어쩔 줄 모르겠고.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방금 이 노래 나갈 때 우리 막 떼창했잖아요. 영호 씨랑 같이.
예.
네.
네.
나는 날아올라.
올라.
아, 좋다 좋다.
<laughs> 네.
자, 이번에는 저희 제작진이 선곡한 곡이고요. 대표로 이윤정 씨가 아주 산뜻하고 뽀송뽀송한 노래를 소개해 주실 겁니다.
네. 네미시스의 노래 준비를 했어요.
네.
아우, 달고요. 맛있어요. 솜사탕.
아, 이 노래 좋죠. 네미시스의 솜사탕 듣고 왔습니다. 자, 이제는 다시 돌아와서 조태준 씨의 선곡인데요. 역시 또 이 시간의 하이라이트인 우리 지역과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디씬의 음악들을 들을 시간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첫 번째 노래는 어떻게 보면 또 우리 부산의 아주 또 인디씬의 어떤 초창기 인디씬, 예, 밴드입니다.
네.
윈터그린의 샤인, 그 가제로는 뚜루두밥,
아,
오.
예, 네, 그리고 예,
뚜루두답.
뚜루두답.
예,
뚜루두답, 네,
네.
선샤인.
뚜루두답.
선샤인, 예,
예, 원래 제목은 선샤인인데 부제로 뚜루두답.
예, 그렇습니다.
뚜루두답.
예.
네.
그리고 스웨덴 세탁소의 두 손 너에게 피처링으로 최백호입니다.
예.
예.
아, 최백호 선생님의 목소리를 또 듣겠네요.
그렇습니다.
스웨덴 세탁소의 두 손 너에게.
예.
최백호 선생님은 언제부턴가 그 후배 뮤지션들과의 장벽을 완전 허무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전 그게 너무 멋있습니다.
예.
너무 좋고 이 노래도 이제 손녀와 할아버지의 어떤 대화를 이 두 분이서 연출을 하거든요.
네네.
네.
그런 부분들이 너무 이렇게 참 이렇게 또 와닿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음.
그 협업 대표적으로 보면 뭐 에코브릿지와 함께한 부산에 가면 이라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곡도 있고,
네, 네.
그렇죠.
아이유 씨와의 협업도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화제가 됐고 지금도 그 음악들 너무 좋다면서 또 많은 사랑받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요.
예. 그리고 어반자카파하고 협업했던 것도 기억이 나고요. 예.
음.
최백호 선생님도 얼마 전에 인터뷰를 보니까 이렇게 활동을 최근에 이렇게 활발하게 하시는데 어떠시냐고 하니까 사실 젊었을 때보다 지금이 노래하는 게 더 좋다고.
아.
이제야 노래하는 거, 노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좀 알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어.
그래서 와, 멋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음.
아, 진짜 최백호 선생님 노래만 한번 파보고 싶습니다.
진짜 특집으로 해가지고요.
예.
네.
별명 자체가 추억 스페셜리스트니까요.
네.
네.
예. 목소리가 추억을 담고 있으니까.
네.
예.
음.
자, 이번에는 우리 뮤지션 조태준 씨의 음악을 들을 차례입니다.
네.
네. 우쿨렐레 피크닉에 있을 때요.
네.
제가 이제 리메이크를 하나 했습니다.
네.
꿈속의 사랑.
이거 되게
현인,
어.
오래된 노래인데?
그렇습니다. 현인. 우리 또 현인 선생님.
원래 중국 노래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외국
예.
어.
노래인데 현인, 아, 그 작사가 성함이 어떻게 떴더라. 어쨌든 현인 선생님이 부른 꿈속에서 예전부터 정말 좋아했었는데
예.
네.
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laughs>
그거를 조태준 씨의 목소리로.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어.
우쿨렐레로 연주해봤습니다.
우쿨레로.
네.
네.
와, 너무 기대됩니다.
네. 아.
예, 들어볼게요.
와.
노돌그루브 조태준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꿈속의 사랑은 기억에 남습니다.
예. 예.
아,
아, 네.
오.
우쿨렐레랑 너무 어울리네요.
네.
그렇네요.
예.
네.
네.
자, 오늘 마음을 뽀송뽀송하게 해주는 그런 노래들 어떻게 좀 산뜻해지셨죠, 여러분?
네.
마지막 두 곡은 어떤 노래죠?
아, 마지막 두 곡은 채플런의 Good Luck Baby 그리고 성시경의 네가 불던 날.
네. 아, 더욱더 뽀송뽀송해집시다.
아.
오늘 멋진 음악들 조태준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요일 노둘 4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께 드릴 협찬 상품들 소개해 드릴게요.
네, 숯불맛 원조 고추장 바베큐 무반나 촌닭에서 상품권.
올 국내산 참말로 마시는 참가득 김치에서 상품권.
어린이 직업체험 테마파크 해운대 키자니아 부산에서 2인 가족 초대권.
루나 H로 탈모 탈출 다시 찾은 자신감 베베루나에서 샴푸 상품권.
거제도 최고 오션뷰와 커피 로스팅 카페 카페 시방리에서 상품권.
전국 7대 에스프레소바 짹짹커피에서 카페 이용권.
부산의 랜드마크 LCT 부산 엑스더스카이 100층 전망대 입장권.
부드러운 맛 하나, 바삭한 감동 하나, 하나돈가스에서 식사권.
공공기관 판촉물 그린 기프트에서 레디앤 반전 립스틱 세트.
한 마리 한 마리 정성을 다해 구운 통닭 낭만장작에서 치킨 상품권.
국내산 숯불 민물장어 전문점 장덕장어에서 식사권.
동화 속 힐링 카페 올드머그에서 드립커피 세트.
근육이 비례다 크로누스짐에서 선글라스.
누룽지가 구수해서 쓰러져요 형과 아우 누룽지 삼계탕에서 식사권.
부산에서 일본을 만나다 하이엔드 료칸 호시카게에서 숙박권.
설레는 웨딩 품격 있는 순간을 제공하는 윈덤 그랜드 부산에서 오션뷰 객실 숙박권, 더 델리 카페 케이크 교환권.
베이글의 품격을 느낄 수 있는 음악정원 카페 에밀레에서 베이글과 커피 교환권.
고공에서 즐기는 익스트림 레포츠 통영관광개발공사가 드리는 어드벤처 타워 이용권.
1초에 2.3개씩 팔리는 유부초밥 브랜드 정직 유부에서 식사권을 챙겨드립니다.
트로트 둘!
신나노 둘
일요일 4부 텐션 치질라 하고 있는데 up!
있는데 이때 나타난 tension up, 기분 up, 분위기 up, 세 가지 up 동시에 챙겨줄 시간입니다.
Up! Up! 트로트 신나노들 오늘도 즐길 준비 되셨죠?
둘,
그 첫 곡 김혜연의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이어들은 곡은 제2의 아모르파티라 불리는 곡이죠.
블링블링 김연자의 노래 듣고 왔습니다.
네. 자, 이어지는 노래도 정말 쾌속 질주할 수 있는 그런 트롯 준비했습니다.
아, 이 노래는 무조건이죠.
예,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까지도 불러야 되는 노래입니다.
맞습니다.
박상철의
무조건.
트로트 신나노둘로 함께한 노둘 이제 일요일 순서 마무리할 때입니다.
네.
앞서 무조건에 이어들은 곡은 요요미의 이 오빠 뭐야였고요. 오늘 끝곡은 어떤 노래죠?
문초희의 노래 10시 10분 준비했습니다.
네, 이 곡 남겨드리면서 여기서 저희 인사드릴게요. 내일 오후 4시에 돌아옵니다. 함께해 주신 노둘 가족 여러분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